안녕하세요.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봉고3 차량이고요. 운전석 리무진 시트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가죽은 국산 천연가죽 사용했고요. 색상은 초코 브라운 컬러 one-tone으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운데 부분은 다이아 퀄팅 패턴 안에 있는 이제 저희 메모리 폼과 같이 누벼서 약간 음각이 볼록볼록하게 푹신푹신하게끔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그냥 가죽에다가 다이아 패턴을 미싱한 게 아니라 안에 있는 메모리 폼까지 같이 저희가 누벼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쿠션감도 있지만 이 음각 자체가 굉장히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서 굉장히 볼록볼록하게 푹신하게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바깥쪽에 많이들 쓸리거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 이중 처리, 기능성 미싱 처리 해가지고 굉장히 타고 내리실 때도 밀리지 않게끔 작업을 완료했고요. 버켓은 2단 대버켓 사용했고요. 안쪽 미싱, 바깥 미싱에서 2단 미싱 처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요. 저희 뭐 전매 특허죠. 목쿠션 일체형 리무진 헤드레스트. 이 헤드레스트 장점이 키가 작던 키가 크시든지 앉은 키가 원하는 위치에 목쿠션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일반 동그란 목쿠션보다는 그래도 이 목 대는 부위가 딱 명확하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목쿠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작업 비용까지 포함해서 저희가 저렴하게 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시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가운데 부분 또한 이질감 없게끔 다이아 퀄팅 패턴도 넣어서 시공을 완료했습니다. 자, 오늘 봉고3 운전석 리무진 시트 작업을 저희가 해보았는데요. 자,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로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 채널 리무진닷컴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에 저희 전화번호가 영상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습니다. 그쪽으로 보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및 예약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봉고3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